게이머 데스크탑 컨트롤러 3대장 데스크 효율 끝판왕템. 여러분, 게임이나 작업 도중 갑자기 볼륨 조절 때문에 당황한 적 없으신가요? 키보드 단축키를 찾아 헤매다가 중요한 순간을 놓치거나 갑작스러운 소음으로 집중력이 무너진 경험, 누구나 한 번쯤 겪어봤을 겁니다. 작은 불편이 쌓이면 결국 몰입감과 성과까지 잃게 되죠. 이런 상황을 계속 방치한다면 최고의 순간을 망치는 건 순식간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줄 단 하나의 솔루션, 바로 안티케이터 VK01입니다. 고급 알루미늄 손잡이로 직관적이고 빠른 볼륨 조절이 가능해 위기 상황에서도 한 번의 회전만으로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볼륨 다이얼에 그치지 않고 블루투스 키패드 기능까지 제공해 키보드가 부족한 상황에서도 완벽하게 대응합니다. 무엇보다도 간편한 설정과 커스터마이징 덕분에 사용자가 원하는 기능으로 즉시 변환할 수 있으며 많은 게이머들이 이 편리함 덕분에 다시는 예전 방식으로 돌아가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이제 선택은 분명합니다. 여러분, 혹시 아직도 불편한 키보드 때문에 시간을 낭비하고 계신가요? 매번 같은 단순 작업을 반복하면서 생산성이 떨어지고 결국 중요한 순간에 치명적인 실수를 경험한 적은 없으신가요? 사실 업무와 게임에서 효율적인 입력장치 하나가 성과와 스트레스를 좌우합니다. 작은 차이가 결국 큰 격차를 만드는 거죠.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해줄 장치가 있습니다. 아자즈 AKP032 다기능 미니 키보드. 단순한 보조 키보드가 아닙니다. 원하는 대로 키를 프로그래밍할 수 있어 반복 작업을 단 한 번의 터치로 끝낼 수 있고 복잡한 매크로도 손쉽게 실행됩니다. 게임에서, 업무에서 당신이 놓치면 안 될 결정적인 순간을 지켜주는 비밀 무기죠. 또한 공간 효율성을 고려한 미니멀한 디자인은 책상 위를 깔끔하게 유지해주면서도 직관적인 소프트웨어 덕분에 누구나 쉽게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주목하세요. 모든 노트북을 위한 최강의 허브 솔루션이 여기 있습니다. 특히 맥북 사용자분들, 연결 포트가 부족해서 고민 많으시죠? 다양한 기기 연결 힘드셨나요? 이제 그런 걱정은 끝입니다. 바로 이 하이비스 손잡이 USB-C 허브가 그 문제를 완전히 해결합니다. 맥북은 물론 다양한 노트북에 멀티 인터페이스를 제공하여 모든 기기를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볼륨 조정 손잡이로 소리 조절은 쉽고 4K 화면 확장으로 사무실이나 작업 환경에서 더 큰 디스플레이가 제공되니 생산성도 업그레이드 됩니다. 다기능 지원으로 윈도우즈, macOS, 리눅스까지 다양한 시스템과 완벽 호환됩니다. 사용해보신 고객님들, 넓은 화면으로의 빠른 확장이 사무실 환경에 크게 도움되었다고 입을 모아 칭찬 중입니다. 직관적인 볼륨 조정 기능 또한 매우 유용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답니다. 하이비스 USB-C 허브와 함께 노트북 작업 환경의 혁신을 경험해보세요.